안녕하세요 여러분, 잔잔한 달입니다. 오늘도 한번 선수 소개하기 위해서 영상 찍고 있는데요. 오늘 소개할 선수는 이십일 TOTS 엘링 홀란 선수입니다. 역시 엘링 홀란 선수는 도르트문트에서 굉장히 잘 뛰어주고 있죠. 역시 큰 키와 피지컬을 통해서 직선적인 침투를 통해, 어, 골을 넣어주는 상당히 좀 파괴적인 어, 선수라고 개인적인 의견을 가지고 있지만, 역시 스탯에도 나오는 만큼 일 카 기준으로 상당히 빠르고 골 정-, 골 결정력도 높고 탱크처럼 밀고 들어갈 수 있는 엘링 홀란 선수입니다. 피지컬 같은 경우에는 백구십사 센티미터에 팔십팔 킬로그램, 어, 보통 체형에 약발 삼이라는 게 약간 아쉬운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, 어, 전체적인 스탯 값은 정말 엄청난 수준의 선수이지 않나 라고 개인적인 생각이 듭니다. 이번에 신규로 나온, 어, 엘링 홀란 선수, 어, 토티라든지 이런 과거 시즌들은 개인적으로 좀 마음에 안 들었는데, 어, 많이 좀 부족하다고 생각이 좀 들었었는데, 이번에 나온 신규 시즌 이십일 TOTS 엘링 홀란 선수 인게임에서 어떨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엘링 홀란 선수 초반에는 좀 약간 무거운 감이 없지 않아 있네요. 어, 왜 이렇게 무겁지? 어, 역시 파괴적인 침투력. 어, 볼 잡을 때, 아, 약간 아쉬운 감은 있었는데 약간 행운성이 따르긴 했지만, 아, 이게 퍼스트 터치를 딱 잡았을 때, 아, 좀 상당히 버벅거리는 느낌은 약간 있었습니다. 공이 떠서 그런지 몰라도 좀 더 알아봐야겠죠. 아, 속력값은 약간 거의 백이십에 가까운 능력치를 보여주는 게 맞나라고 할 정도로 그 정도의 능력치는 많이 못 보여주고 있어요. 침투를 아예 안 하는 건 아닌데 그렇다고 위협적인 침투를 하는 선수는 아닌 것 같아요. 아, 몸싸움도 그렇고, 아, 좀 많이 아쉬워. 아, 역시 슈파워는 센 것 같은데 이건 제 실수가, 실수였죠. 아, 헤딩도 약간 아쉬워요. 해결해 줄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약간 아쉬운 부분이 없지 않다. 어, 뒤돌아가는 움직임 좋죠? 야, 근데 역시 결정력 하나만큼은 완벽한 선수다라고 할 수 있겠죠. 움직임 자체도 그렇게까지 막 나쁘진 않고요.
아, 슈파워 하나는 기가 막히긴 한데. 아, 뭐야. <laughs> 아, 저런 밸런스를 가지고 있다고? 아, 내 몸싸움이, 아, 좀 체격에 비해 많이 아쉽다. 이겨낼 수 있을 만한, 아, 야, 근데, 와, 근데 결정력은 미쳤다. 야, 그래도 참 나쁘지 않은 움직임 보여주죠. 파울도 잘 만들어내는 편인 것 같고, 생각보다 이제 민첩성이라든지 밸런스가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. 너무 잘 넘어져가지고. 아, 이게 확실히 이게 공을 잡았을 때 너무 잘 넘어진다. 아, 피케이 유도용으로는 최곤데? 이게 뭔 버그야 이건 또. 아, 돌아가시겠네 진짜로. <laughs> 나 살다 살다 이런 버그는 또 뭐야? 어, 그래도 걸리면 끝나지. 아, 진짜 결정력 하나는 진짜 말도 안 된다. 홀란. 아, 헤딩 절대 안 따져. 야, 진짜 걸리면 끝나는구나. 어, 뭐야. 거리가 너무 멀었나? 야, 근데, 아, 결정력은 미쳤다. 걸리면 끝나네. 자, 이렇게 한번 마무리 지을 수 있겠죠? 뭐, 엘링 홀란, 어, 개인적으로 사용을 한번 해봤는데 그렇게까지 좋았다 라고 할 수는 없었을 것 같습니다. 뭐 좋은 스탯값 보유하고 있는 거 맞죠? 민첩 밸런스도 그렇게 나쁜 수준도 아니고, 그다음에 몸싸움, 적극성, 어, 침착성까지도 정말 공격수가 갖출 수 있는 모든 스탯 값은 다 챙겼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어, 전체적인 스탯 값은 정말 정말 마음에 드는 엘링 홀란 선수 어, 메모장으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지금 이십일 TOTS 홀란 일 카 정도, 이제 구억 정도, 구억 비피 정도 현재 시간으로 어, 구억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어, 드리블 체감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선수 체감 밸런스하고 드리블만 어, 확인을 했을 때 이 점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첫 번째 단점은 이제 퍼스트 터치가 상당히 안 좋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속력이 거의 바닥 수준까지 내려가기 때문에 속력이 제대로 붙지 않고, 어, 공을 잡았을 때 속도가 상당히 많이, 어, 내려간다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어, 드리블이 길진 않지만 개인기가 불가능하고 선수가 이제 가속력이 상당히 안 좋은 수준이기 때문에 드리블은 상당히 힘들 것 같다. 그리고 개인기가 상당히 이제 삼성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개인기도 좀 힘들 것 같다 라고 하는 게 상당히 안 좋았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속력, 가속력 삼 점 주겠습니다. 뭐 어, 빠르긴 빨라요. 어, 속력이 붙었을 때 누구도 따라하지 못하는, 어, 속력, 어, 보여주기는 합니다. 어, 피지컬 때문인지 몰라도 가속력이 상당히 느린 듯한 느낌이 들기 때문에 이 점 좀 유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속력이 붙었을 때는 누구보다 빠르지만 속력이 붙지 않았을 때 이제 가속력이 상당히 느리다는 점 좀 유의하셔서, 어, 사용하셔야 될 것 같고요. 골 결정력 사 점 주겠습니다. 역시 걸리면 여지없이 들어갑니다. 뭐 박스 바깥이나 중거리나 감아차기나 디슛이나 드리븐슛이나 헤딩은 잘 모르겠지만 헤딩 경합 자체를 많이 못해서 거의 한 두 시간, 아, 이제 헤딩에만 거의 한 시간 정도 투자를 했었는데, 어, 헤딩을 상당히 못 따는 모습이 많이 보였어요. 뭐 역시 오픈된 상황에서는 뭐 들어가긴 하겠지만 역시 경합 상황에서는 거의 대부분 안 들어가는 부분이 상당히 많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헤딩을 제외한 나머지 슛들은 상당히 좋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슛파워 자체가 다르게, 다릅니다. 슛파워 자체가 달라서 뭐 중거리를 때려도 상당히 시원시원하게 들어가는 모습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몸싸움 삼 점 주겠습니다. 뭐 피지컬에 비해는 안 좋죠. 역시 큰 키, 좋은 몸무게, 보통 체형에 몸싸움 스탯도 역시 백십이까지 나오기 때문에 기대를 좀 많이 했었는데 그거에 비해 상당히 많이 넘어져요. 거의 페널티킥을 거의 여러 번, 어, 마련해내는 모습을 보면서 뭐 다이버가 있는 호날두보다 상당히 좀 많이 페널티를 만들어낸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뭐 페널티를 잘 만들어낸다는 게 좋은 장점이 될 수도 있지만, 어, 수비가 수가 붙었을 때 아무것도 못한다는 그런 단점이 있기 때문에 많은 제약이 있을 것 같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off the ball 삼 점 주겠습니다. 뭐 이제 이대일 패스는 준수하게 이행합니다. 붙어야 하는 움직임을 이행할 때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만 홀란 선수가 이제 패스를 넣어줄 때는 상당히 패스력이 안 좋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뭐 직선적으로 나가고, 어, 슛 속도도 나쁘진 않지만 너무 정직하기 때문에 어, 그 점 좀 유의하셔야 될 것 같고, 침투는 좀 그나마 좀 괜찮은 스타일이긴 하지만 어쩔 때 보면은 이제 수비와, 어, 수비수와 같이 뛰는 모습을 많이 보이기 때문에 이마저도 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상당히 좋은 편은 아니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뭐 침투는 뭐 준수한 편이긴 하지만 똑똑한 침투도 보여주기도 하고 여러 모습들을 보여주긴 하지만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침투 유형은 아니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전체적인 총평 삼 점 정도 줄 수 있겠죠. 개인적으로는 안 좋았어요. 개인적으로는 좀 실망감이 좀 많이 큰, 역대 이제 홀란드를 쓰면서 가장 안 좋았다, 뭐 골결을 제외하면은 가장 좀 별로였다 라고 할 정도로 개인적인 좀 실망감이 좀 컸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뭐 제 실력이 부족해서 그런 걸 확률이 상당히 높겠지만, 예, 홀란드를 쓰는 이유는 아, 개인적으로는 이제 공을 잡고 밀고 들어가는 피지컬을 좀 보려고 좀 사용한 경우가 좀 제 경우에는 그랬습니다. 좀 밀고 들어가는 힘을 좀 보기 위해서 아, 좀 홀란드 선수를 좀 사용하기 위해 어, 리뷰를 했지만 역시 체감과 몸싸움이, 어, 실망감이 좀 너무 컸기 때문에 이 점 좀 유의하셔서 사용하셔야 될 것 같고, 근데 하지만 이제 골 결과 슈퍼가 너무 좋아서 음, 걸리면 들어가기 때문에 시원한 중거리를 원하시거나 박스 안에서 잡고 뿌릴 수 있는 홀란드 선수 cutback용이라든지 타겟터 가짜 공격수로 써도 좋을 것 같고, 여러 사용도는 많겠지만 개인적으로 침투를 해서 밀고 들어가는 힘이 좋은 선수를 좀 예상을 하고 어, 사용해서 그런지 몰라도 약간 그 점이 약간 좀 개인적으로 단점으로 보였다라고 하면서 마무리 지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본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